안녕하세요. 그림책을 더 재미있게 팝업북으로 변신시키는 책 읽어주는 엄마 우영입니다. 오늘 소개할 팝업북은 케빈의 좋은 친구들입니다. 케빈이 친구들과 어떤 시간을 보내는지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케빈의 좋은 친구들. 기획, 글, 교원아동발달연구소. 그림, 김경숙. 케빈이 동물 이야기책을 읽고 있어요. 우와, 깜짝이야. 캥거루가 책 밖으로 껑충 뛰어나왔어요. 케빈은 정원에서 캥거루와 함께 연을 날렸어요. 이번에는 고릴라가 나왔어요. 케빈은 고릴라와 함께 딩딩딩 기타 연주를 했지요. 고양이 두 마리도 나왔어요. 케빈과 고양이는 부엌에서 과자와 사탕, 케이크를 맛있게 냠냠 먹었답니다. 아, 초록 악어도 나왔어요. 케빈은 악어와 카드 놀이를 했어요. 염소가 나오자 케빈은 양탄자에 누워 염소와 낮잠을 잤지요. 케빈이 숨바꼭질을 하고 있어요. 캥거루는 커다란 주전자 속에 숨었어요. 고릴라는 쓰레기통에 숨었지요. 염소는 초록 대문 뒤에 살짝 숨었어요. 악어는 케빈의 장난감 자동차 안에 숨었지요. 어디 있는 거야? 아무도 못 찾겠어. 케빈이 엉엉 울었어요. 케빈, 일어나렴. 엄마가 케빈을 깨웠어요. 모든 게 꿈이었나 봐요. 아, 재미있었는데 꿈이었다니. 케빈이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꿈속에서 어떤 동물 친구들과 만나고 싶으세요? 오늘 밤 동물 친구들과의 꿈속 데이트 꼭 이루어질 거예요. 안녕!